Candy Crush Soda 577 스테이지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맵 자체는 굉장히 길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런 보라색 캔디를 활용하거나 아니면 물고기를 활용해서 캔디병을 빠르게 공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통통통통통통통통통. 소다수에 의해서 얼음이 빨리 깨지기를 기다려주는 방법이 가장 무난하니까요. 기다리면서 이렇게 사탕 껍질을 터뜨려 주셔도 좋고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저 도너츠가 터지기 전에 한 칸 위로 빨리 올라가 줘야 될 것 같아요. 가능한가? 오케이. 이 상태에서 터뜨려주는 게 <laughs> 확실히 더 낫죠. 왜냐하면 위쪽 맵으로 도착하기 전에 터져준다면 굉장히 어려우니까요. 저 곰돌이 하나가 여기 막혀가지고 올라가지 못한 건 좀 아쉽네요. 자식이 왜 막혀가지고. 이제 마지막 맵입니다. 아니네, 마지막 맵? 마지막 맵이 아니면 제가 이렇게 무리할 필요는 없죠. 기다려봅시다. 좋아요.
이제 마지막 맵이네요. 캔디병을 더 부셔줘야 될 텐데 길기도 기네요. 길기도 기네. 일단은 다 터질 때까지 기다려야 될 것 같고요. 터지고 나면 왼쪽에 있는 사탕 껍질은 이렇게 터트려서 곰돌이를 하나 바로 내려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나면 이제 물고기를 활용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거기가 아닌데. 거기가 아닌데, 그래도 이렇게 하고 내려오는 줄무늬를 이용해서 나머지 곰돌이도 넣어주는 식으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긴 스테이지였는데요. 맵에서 요구하는 대로 진행을 해주신다면 어렵지 않게 깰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아래쪽에서 줄무늬나 물고기가 굉장히 많이 나와서 도움을 많이 주더라고요. 가장 중요했던 건 중반부에 나왔던 도너츠를 다음 맵이 등장하게끔 해서 터트려주는 게 가장 주요했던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